여러분, 안식일이 이렇게 토요일로 지키는 이 하나님의 교회나 제칠일 안식교는 스스로 생각하기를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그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스스로 생각하기를. 하나님의 백성이야. 그렇다면 여러분, 이들이 예수님을 믿는가? 이게 중요하잖아요. 우리에게는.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면 예수님을 믿어야 하나님 백성 되는 거니까. 그렇다면 질문이 생겨요. 이들은 하나님을 믿는가? 예수님을 믿는가? 이 질문이 생기잖아요. 맞습니다. 이 사람들 예수님 믿어요. 하나님의 교회 재림 예수님이신 안산홍 하나님을 믿습니다. 재림 예수예요. 그 사람이 재림 예수. 이 땅에 재림하셨어요. 그 지금 그들은. 그리고 플러스 알파가 더 있어요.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어린 양의 신부라고 나오잖아요. 재림 예수가 안산홍이니까 그의 신부인 장길자가 하나님 어머니가 된 거예요. 하나님 어머니. 처참하죠. 과연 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을까요? 과연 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